유월 이십일 월요일 오늘의 말씀 큐티입니다. 본문은 잠언 십육 장 팔 절입니다. 적은 소득이 공의를 겸하면 많은 소득이 불의를 겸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아멘. 성경에 사람과 하나님과의 이 차이는 엄청나지 않습니까? 생각의 차이도 엄청납니다. 그래서 사람은 이제 세상을 평가하고 또 판단할 때 주로 외모적인 것에 가치를 두고 있지 않습니까? 어, 재물도 그렇습니다. 많느냐 적으냐, 여기에 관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사람의 그 소득에 대해서 민감합니다. 그 사람의 소득이 크냐 작냐. 왜냐하면 그것이 앞으로 영향을 미칠 것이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풍족한 소득으로 인하여서 기뻐하기도 하고 또 마음의 안정을 느끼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부족한 소득으로 인해서 또 낙담하기도 하고 불안해하기도 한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렇지만 사실은 우리 하나님은 그런 그 물질의 크고 작음에 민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공의에 민감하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적은 소득이 공의를 행한다 할 때 많은 소득으로 불의를 행하는 것보다 낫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얼마를 갖고 있는가, 많이 갖고 있는가, 적게 갖고 있는가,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얼마나 공의를 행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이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중요한 것인가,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공의로운 이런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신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울은 왕이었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얼마나 많은 물질을 가지고 있습니까? 얼마나 많은 권력을 가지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그 사울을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쓰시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다윗은 목동이지 않습니까? 가진 것도 없고 그리고 신분도 별로 없고 물질도 없는 그런 다윗이었지만 하나님은 다윗을 사랑하십니다. 왜? 다윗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공의로운 삶을 살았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은 공의로운 한 사람을 찾습니다. 세상에서 잘나가고 명예 있고 물질이 많고 이런 사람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공의로운 삶을 살기를 원하는 이 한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원하옵기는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이 찾으시는 공의로운 이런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공의로운 삶을 살아가는 그 성도에게, 그 사람에게 임할 것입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을 가슴에 새겨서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의 공의를 행하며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을 쫓아 살아갈 수 있을까 기도하면서 하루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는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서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시간과 모든 것들을 통하여서 공의로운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